소금땀, 비지땀 흐르는 여름, 미싱 소리가 멈추지 않는 이곳은 제삼 강의동, 제트 삼동입니다. 제트동은 지하철 이 호선 홍대 입구역보다 육 호선 상수역과 더 가까우니 등하교할 때 알고 계신다면 편리하겠죠. 제트 삼동에는 섬유미술 패션 디자인과의 실기실과 강의실들이 있습니다. 그럼 일 층으로 가볼까요? 일 층에는 출입문이 두 개 있습니다. 하나는 기숙사 방면으로, 나머지 하나는 제트 이동 방면으로 있지만 현재 개방하고 있지는 않습니다. 또 제트 삼동은 층마다 알록달록한 색깔의 문으로 꾸며져 있는데요. 일 층은 노란색, 이 층은 빨간색, 삼 층은 파란색 문이 있습니다. 삼 층의 통로 쪽으로 쭉 가다 보면 제이 강의동, 제트 이동이 나옵니다. 이곳에서는 문화예술평생교육원의 강의가 이루어집니다. 제트 이동은 출입구가 많은 것이 큰 특징인데요. 일 층의 기숙사 방면 출입구, 이 층의 주출입구와 안쪽 출입구, 사 층의 캠퍼스 중앙도로 방면 출입구, 오 층의 에이비동 방면 출입구가 있습니다. 하지만 아쉽게도 현재 이 층의 주 출입구를 제외하고는 전부 폐쇄 중인 상황이네요. 또 제트 이동 옥상에는 정원이 있으니 날씨가 좋을 때 한번 들러보시는 걸 추천해드립니다. 그럼 다음으로 T동에 들어가 볼까요? T동은 특이하게 삼 층에 입구가 있어요. 일 층과 오 층에도 들어가는 곳이 있었지만 현재는 막혀 있습니다. 삼 층에는 열람실이 있습니다. 하지만 지금은 코로나 때문에 닫혀 있는데요. 그래도 사 층 열람실은 열려 있으니 공부하실 분들은 사 층으로 가시면 됩니다. 오 층부터 십 층까지는 컴퓨터 데이터 공학부가 이용하는 강의실과 연구실들이 있습니다. 이제 다시 내려가 볼까요? 일, 이 층에도 역시 다양한 강의실들이 있습니다. 또 일 층에는 편의점도 있는데요. 현재는 운영하고 있지 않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 T동 바로 앞에 위치한 이곳은 강당 S동입니다. 일 층에는 학군단본부, 이 층에는 예비군 연대본부와 언론기관인 홍대신문사, 영자신문사, 교지편집위원회가 있습니다. 삼 층에는 강당이 있는데요. 이곳은 T동 오 층과 캠퍼스 중앙도로와도 연결되어 있죠.
Z 이동, Z 삼 동, T동과 S동을 마지막으로 학교 건물을 전부 소개해드렸는데요. 저희 영상이 학우분들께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그럼 안녕!